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20장 1절부터 9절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앞부분에서 1장부터 12장까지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가나안 땅을 점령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 일을 행했던 여호수아에게 그 다음 늙은 가운데서도 땅을 분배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러한 명령 앞에 끝까지 순종했던 여호수아, 이제 하나님이 20장에 와서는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그 명령을 따라 여호수아에게 토피성을 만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토피성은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 사람이 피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요단 서편에 세 군데, 요단 동편에 세 군데, 이렇게 6군데를 만들려고 하고, 누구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이방인이나 누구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그곳으로 피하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행했던 하나님의 목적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일 때문에 당시에 피해 보복, 죽인 자를 그 죽임을 당한 자의 가족들이 죽이는 일이 합법적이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피해 보복이 계속 되는 것을 하나님은 막기 위해서입니다. 고의로 죽인 자는 보복을 당해야 됐습니다. 그렇지만 실수로 죽인 자에게 보복이 이루어지면 또 억울하기 때문에 피해 보복이 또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는 하나님의 공동체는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 실수로 인해서 살인한 자에게 보호해주고 용서해주고 자유를 주는 이러한 법을 만든 것입니다.
그가 실수로 죽였다고 할지라도 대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은 도피성에 있어야만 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신약을 살아갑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신약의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십니다. 죄인인 우리들, 죄의 삯은 사망의 아래에 있는 우리들, 피할 곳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 그에게 피하는 자에게 보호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더 나아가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주시고 이러한 은혜를 어디서든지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와 그를 믿고 의지할 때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 들어갑니다. 여호수아 20장입니다. 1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이랬습니다. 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너희를 위해 정하라. 그러면 이 도피성 제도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지시한 이러한 것은 민수기 35장 그리고 신명기 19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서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도망하게 하라 줄칩니다. 자, 그런데 거기 줄쳐야 될 것은 실수로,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그리로 도피성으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그 이유는 너희를 위하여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살인을 행하면 살인자에게 보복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란 말, 이 사람을 피할 곳, 그것이 곧 도피성이다. 거기 피할 곳이라, 거기 좀 동그라미 쳐놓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은 도피성을 지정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도피성을 만드는 목적은 실수로 살인한 자를 피해 보복자에게서, 피해 보복자는 살인을 당한 자의 가족입니다.
그들은 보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살인한 자는 실수로 했단 말이에요. 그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도피성을 만들었다 말합니다. 자, 이 부분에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표준 새번역 성경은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 자, 고의성이 없습니다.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 또 우리말 성경은 뜻하지 않게 실수로 살인한 자. 뜻이 없었습니다. 살인하려는 뜻이. 뜻하지 않게 살인했다. 공동번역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하여 살인한 사람. 모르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실수해서 살인했다 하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이 피신할 성들을 지정하라. 그래서 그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피할 곳, 아까 우리 3절 말씀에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 이렇게 말했습니다. 표준 새번역도 피할 곳으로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게 실수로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피신해 피로 복수하려는 사람으로부터 보호받게 하여라. 보호받게 하여라. 그러면 이 도피성은 보호받는 곳입니다. 어떤 사람이 고의성이 없이 실수로 살인한 자가 보호받는 곳, 그것이 도피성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은 살인한 자가 그곳에 피하면 보호를 받는 곳 뿐만 아니라 도피성을 운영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운영했는가? 4절 말씀, 5절 말씀을 봅니다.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자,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딱 섭니다. 그 성읍 장로들의 귀에, 도피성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장로에게 자기 사건을 다 말합니다. 그들은, 그 성의 장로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도피성에 무조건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한다.
여러분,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는 이렇게 도피성으로 빨리 달려갑니다. 그래서 문 어귀에 이르면 그 성 안에 있는 장로들에게 자기의 사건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장로들은 그를 성읍으로 받아들이고 한 곳을 주어서 그가 거주할 수 있도록 했다. 그 다음 5절입니다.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자, 살인을 당한 자의 가족이 따라옵니다. 보복하려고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그의 손에 내주지 말라, 이렇게 지금 말을 합니다. 내주지 말라. 그러면서 이는 왜 내주지 말라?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 본래라는 말은 며칠 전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며칠 전에도 분명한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다. 실수로 죽였다는 거예요. 미워함이 없이, 고의성이 없이 실수로 이렇게 죽였다 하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을 보호해 주는 것, 그게 도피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공동체는 계속 사람을 죽이면 보복하는 이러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자기 생명이 귀하면 남의 생명도 귀하기에 남을 죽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십계명에 살인하지 말지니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거하는 세상 안에서 실수로 고의성이 없이 살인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저도 어렸을 때 은행을 딴다고 돌을 던졌는데 제 친구는 제가 따는 것을 주웠습니다. 그때 제가 던진 돌에 제 친구가 맞았습니다. 제가 위로 던졌는데 그 친구가 떨어지는 걸 보지 못하고 위를 쳐다보다가 맞아가지고 그가 많이 찢어졌습니다. 자, 고의성이 하나도 없습니다. 같이 은행을 따다가 이렇게 맞았습니다. 이러다가 만약에 그가 돌에 맞아서 죽었다면 고의성은 없는 거죠. 그러나 남을 죽였다는 말을 그는 빨리 도피성으로 그러한 자들은 피하라는 거죠. 보복이 계속되지 않도록 하나님은 막으셨습니다. 여러분, 많은 성경학자들은 신약의 도피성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실수하고 우리는 고의성이 없다고 해도 인간이 연약해서 우리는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러한 자가 피해서 보호받는 곳이 있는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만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를 피난처로 삼고 그에게 피하는 자에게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시편 46편 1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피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죄인이, 죄의 삯은 사망인 인간이 피할 수 있는 곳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며 우리의 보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습니다. 누구든지 그에게 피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보호해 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6절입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그는 재판을 받습니다. 고의성이 있느냐 없느냐. 자, 고의성이 없다고 판정됐습니다. 그러면 그는 고의성이 없다 할지라도 그는 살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가 도피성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그가 그 일을 행했을 때 대제사장으로 있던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그 대제사장이 죽으면 자기 집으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의 죽음이 이러한 고의성이 없이 남을 살인한 자의 대속의 은혜를 부여했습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의 죽음을 통하여 대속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대속의 은혜를 받아 죄를 사함받고 용서받고 살인죄를 용서받고 더 나아가 그는 이제 도피성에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유. 하나님은 자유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신약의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 죄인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은 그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답니다. 히브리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그가 친히 자신이 제물이 돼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대속하셨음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여러분과 제가 죄사함을 받게 되었다 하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자유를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얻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자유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어디에서? 죄와 사망에서 우리들에게 승리를 주셨다. 여러분과 저는 이렇게 신약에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용서와 자유를 얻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7절입니다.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르몬과, 그러면 납달리는 요단강 서편의 제일 윗지방입니다. 그곳에 갈릴리 게데스의 도피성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에브라임 산지는 중부입니다. 중부 세겜에 또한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남부입니다. 남부 기럇 아르바야 곧 헤브론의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남부, 중부, 북부에 이렇게 골고루 만들었습니다. 요단 서편입니다. 그 다음 그리고 동쪽 요단 저편, 이번에는 요단 동편입니다. 루벤 지파 중에 루벤 지파는 남쪽입니다. 요단 동편 남쪽 평야 광야에 베셀과 베셀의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갓지파는 중부지방입니다. 중에서 길르앗 라못에 또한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므낫세 지파 중에서 므낫세는 북부입니다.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렇게 요단 동편의 세 개, 남, 중, 북, 요단 서편의 세 개, 남부, 중부, 북부, 이렇게 6군데를 만들었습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거기 줄칩니다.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러면 요단 동편의 세 개, 서편의 세 개, 그리고 지형적으로 남부, 중부, 북부. 여러분, 아주 공평하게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이 도피성의 혜택을 공정하게 돌아가도록 공평하게 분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게 갈 수 있는 곳. 그래서 성경학자들 말합니다. 하루길입니다. 어디에서 내가 실수로 살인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하루 안에 다 도착할 수 있는 곳에 도피성을 다 만들었습니다. 왜요? 불의로 고의성이 없이 부지 중에 실수로 살인한 자를 살리려고, 그리고 피해 보복의 악순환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은 도피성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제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면 보호받고 용서받고 자유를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 구절을 다시 또 봅니다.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줄치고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거류민은 이방인입니다. 그럼 유대인이나 이방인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동그라미치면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한다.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곳, 실수로 살인한 자가 차별 없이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곳, 그게 도피성입니다. 신약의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남자, 여자, 또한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나 소년이나 중년이나 누구든지 차별 없이 주님 앞에 나갈 때 주님은 보호해 주시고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그는 용서해 주시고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는 언제나 연약하여 실수를 많이 하고 죄도 많이 짓는 우리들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언제 어디에서나 누구든지 오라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를 늘 부르시는 주님에게로 달려가 보호받고 구원받고 또한 용서받고 자유를 얻는 이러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합시다. 그리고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그 은혜를 차별 없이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되는 이 은혜를 우리가 가족들에게 전해주는 이러한 자들이 됩시다. 더 나아가 내가 너희를 용서함같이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오늘도 용서가 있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보호해 줘야 될 어르신들, 아이들 돌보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땅을 점령하고 땅을 분배하고 그리고 나서 오늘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지정하라고 말씀하시고 이 도피성을 지정하는 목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가 실수로 살인한 자를 피해 보복자에게서 구하시려고 하나님의 공동체가 계속 복수가 이루어지는 이러한 공동체가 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 우리들에게 혹시 마음속에 복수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고 내가 용서받고 자유를 얻은 은혜를 생각하며 나도 남을 용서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신약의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우리가 피하여 그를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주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믿음으로 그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셨고, 그러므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은혜를 되씹으며 찬양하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더 나아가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자들에게 누구든지 언제 어디서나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얻게 되는 구원, 보호, 용서, 자유를 선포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